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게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예배 자리로 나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한 주간도 또 잘 지내게 하시고 주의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한 주간을 마무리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주의 말씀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의 가정과 삶과 또 이 나라와 민족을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은혜 가운데 주의 손길로 우리 만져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이 되시뇨, 영광의 왕 되시뇨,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문들아 머리 들어라, 문들아 머리 들어라. 들릴지어다 영원한 문들아, 영광의 왕 들어가시도록, 영광의 왕 들어가신다. 영광의 왕 되시뇨, 영광의 왕 되시뇨, 강하고 능하신 주로다.
전쟁에 능하신 주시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아멘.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 우리 한 번 더 고백합니다. 왕께 만세, 왕께 만세, 왕께 만세. 당신은 영광의 왕이라. 다 찬양 위대하신 왕. 세상의 유혹 시험이 내게 몰려올 때에 나의 힘으론 그것들 모두 이길 수 없네. 거대한 폭풍 가운데 위축된 나의 영혼 어찌할 바를 몰라 헤매이고 있을 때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거짓과 속임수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 찬 세상에서 어디로 갈지 몰라 머뭇거리고 있네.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지금도 우리들을 실패와 절망으로 넘어뜨리려 하네. 주위를 둘러보면, 주위를 둘러보면 아무도 없는 믿음의 눈을 들면 보이는 분 계시네. 지금도 내 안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사망과 어둠의 권세 물리치신 예수님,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주를 찬양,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나에게 속한 것 아니니 주를 찬양, 손을 들고 찬양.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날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신명기 말씀을 우리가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데, 이 신명기 말씀은 이스라엘에 들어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가, 그것에 대해서 요약하여 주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제 본문에 보면, 그리고 그제 본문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 그리고 이스라엘 그 이웃 나라들에게 선대하라 라는 말씀을 끊임없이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 문제가 생기죠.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주변 나라들에게 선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그 길을 지날 때도 그 민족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기 위해서 최선을 다했고, 또한 그들이 식량이나 물을 먹을 때도 반드시 값을 치르고 그것을 먹는 그러한 모습을 보이죠. 그런데 오히려 주변 나라들이 그들을 공격하고 또한 그들을 넘어뜨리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나는 분명히 선의를 가지고 나가는데 나를 쓰러뜨리고 넘어뜨리려는 사람들에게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 모든 것들에 대한 말씀이 오늘 말씀 가운데 잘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2장 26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그데못 광야에서 헤스본 왕 시혼에게 사자를 보내어 평화의 말로 이르기를 나를 네 땅으로 통과하게 하라. 내가 큰 길로만 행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라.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날 뿐인즉 세일에 거주하는 에서 자손과 아르에 거주하는 모압 사람이 네게 행한 것 같이 하라. 그리하면 내가 요단을 건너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리라 하였으나 헤스본 왕 시혼이 우리가 통과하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네 손에 넘기시려고 그의 성품을 완강하게 하셨고 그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셨음이 오늘날과 같으니라. 그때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가 이제 시혼과 그의 땅을 네게 넘기노니 너는 이제부터 그의 땅을 차지하여 기업으로 삼으라 하시더니 시혼이 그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나와서 우리를 대적하여 야하스에서 싸울 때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모든 백성을 쳤고 그때 우리가 그의 모든 성읍을 점령하고 그의 각 성읍을 그 남녀와 유아와 함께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진멸하였고 다만 그 가축과 성읍에서 탈취한 것은 우리의 소유로 삼았으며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모든 땅을 우리에게 넘겨주심으로 아르논 골짜기 가장자리에 있는 아로엘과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으로부터 길르앗까지 우리가 모든 높은 성읍을 점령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으나 오직 암몬 족속의 땅 얍복 강가와 산지에 있는 성읍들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가 가기를 금하신 모든 것은 내가 가까이 하지 못하였느니라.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가장 힘들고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선대를 하는데, 또한 나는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 좋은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데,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공격적인 모습으로 나오고 또한 다른 사람들이 우리에게 적대적인 모습으로 나갈 때 이것을 어떻게 이겨나가야 될까? 이거 참 힘들고 어려운 일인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역시 비슷한 일을 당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누누이 주변 나라들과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거라, 또한 주변 나라들을 적대하지 말고 그들을 돌보고 또한 그들이 두려움을 느끼지 않도록 조심하라 라는 그러한 말씀을 해주시죠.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잘 나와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신명기 2장 28절 말씀입니다.
너는 돈을 받고 양식을 팔아 내가 먹게 하고 돈을 받고 물을 주어서 내가 마시게 하라. 나는 걸어서 지나갈 뿐인즉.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이 이스라엘이 한 지역을 지나가게 됩니다. 그 지역을 지나가면서 그 나라에 있는 왕에게 또한 그 나라에 있는 백성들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죠. 우리는 단지 지나가기만 하겠다. 그리고 혹시 우리가 지나가면서 물을 먹는다면, 또한 우리가 혹시 지나가면서 음식을 먹는다면 그 모든 것들을 다 지불하겠다. 그리고 너희가에게 피해가 되지 않도록 단지 지나가기만 하겠다라는 그러한 말을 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그게 뭐냐면 이 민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적대적인 모습을 가지고 그들을 공격하고 또한 그들을 넘어뜨리려는 그러한 모습 가운데 나가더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적대적으로 다가오는 민족들에게 이스라엘이 어떻게 했는가? 신명기 2장 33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우리에게 넘기심에 우리가 그와 그의 아들들과 그 모든 백성들을 쳤고, 오히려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러왔던 무리들이 멸망을 당하고 또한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복속당하는 그러한 일들이 생겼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에 보면 비슷한 예가 나오죠. 그 비슷한 예가 뭐냐면 바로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쓰러뜨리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사실 요셉이 그들에게 뭔가 적대적인 것을 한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그들에게 피해를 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이 요셉의 형들이 요셉을 미워해서 그를 팔아버렸죠. 그 존재 자체가 미웠기 때문에 그를 팔아버리고 그에게 적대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나중에 보면은 정말 그 10명의 형제들이 다시 요셉 앞에 왔을 때 요셉에게 무릎을 꿇고 또한 그에게 용서를 비는 그러한 장면이 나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요셉이 오히려 그 형들의 자녀들과 그 형들의 가족들 70명이 넘는 그들을 먹여 살리고 또한 그들이 이집트에서 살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죠. 이것이 무엇입니까? 요셉을 넘어뜨리려고 하고 요셉을 적대했던 이 요셉의 형들이 결국 나중에 요셉에게 빌붙어서 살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 나오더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과 비슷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다윗이 사울의 집안, 즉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 베냐민 지파를 대표하는 사울이라는 사람이 이 유다 지파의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러한 모습이 있죠. 다윗은 한 번도 사울에게 적대적인 적이 없었습니다. 근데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윗을 질투해서 가만히 있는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그러한 모습이 나옵니다. 그것 때문에 20년 넘게 다윗이 고생을 하고 큰 고난 가운데 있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나중에 사울의 왕가에서 그 아들이 그 사울의 왕가를 이었을 때 그 왕가에서 쿠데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사울의 집안 사람들을 모두 죽이게 되고 또한 베냐민 지파까지 위기에 빠졌는데, 이 위기에 빠진 사울의 집안을 살리고 또한 이 베냐민 지파를 온전하게 보존시킨 것이 바로 이 다윗, 유대 지파였던 것을 볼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약 성경에 보면은 어떤 일이 나오냐면은 사도 바울이 자신을 베냐민 지파라고 하죠. 이 당시에 유다 지파 모든 민족들이 다 멸망당했기 때문에, 모든 지파들이 다 멸망당했기 때문에 제대로 남은 건 유다 지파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그 유다 지파 옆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지파가 있는데 그 지파가 베냐민 지파고, 그 베냐민 지파의 후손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을 죽이려고 했던 사울의 후손들이, 그리고 유다 지파인 다윗을 해치려고 했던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나중에 결국 다윗으로 말미암아 사울 사람들이 살아나게 되고, 또한 유다 지파로 말미암아 베냐민 지파가 연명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생기게 되는 것을 볼 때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크신 역사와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그 안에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사울은 다윗을 왜 두려워했겠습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인간적인 생각으로 가득했기 때문에 두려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을 기대하는 마음이 없으면 그냥 두렵습니다. 그 두려움의 첫째가 무엇입니까? 저 사람이 나를 넘어서지는 않을까? 또한 저 사람이 나를 밟지는 않을까? 또한 저 사람이 세지면 나를 무시하지는 않을까? 또한 저 사람이 강해지면 나를 넘어뜨리지는 않을까? 그런 두려움을 가지고 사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그 사람이 크기 전에 밟아버리려고 하고, 또한 그 사람이 세지기 전에 꺾어버리려는 그러한 모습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가? 상대방이 강해지면 그거가 함께 나가는 그러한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강한 사람을 적으로 삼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까? 강한 사람을 친구로 삼는 것이 지혜로운 방법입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강한 사람은 친구로 삼는 것이 훨씬 더 지혜로운 것입니다. 근데 세상에 어리석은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강한 사람을 자꾸 적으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 강한 사람을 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 사람이 강해져서 나를 넘어뜨리진 않을까, 저 사람이 강해져서 나를 쓰러뜨리진 않을까라는 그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강한 사람을 자꾸 공격해서 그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생긴다는 것입니다. 이 강한 사람을 넘어뜨리려는 마음이 뭘까요? 그게 바로 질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 질투가 동원해서 결국 질투라는 것도 두려움의 한 기준이죠. 그게 뭐냐면 옆에 있는 사람이 나보다 강해져가지고 나를 넘어뜨릴까 두려워하는 그 두려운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두려움을 극복하려고 질투라는 마음이 생기는 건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그것을 압니다. 옆 사람이 강해지다 하더라도 내 하나님께서 더 강하시기 때문에, 그리고 옆에 있는 사람이 아무리 강대해진다 하더라도 내 하나님께서 나보다 훨씬 더 강하시기 때문에 결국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이 하나 되고, 또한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모든 것을 이겨나갈 수 있는 능력이 그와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또한 염려하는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진정한 강함은 어디서 옵니까? 바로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가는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죠. 요즘에 내 마음 가운데 질투가 가득하다. 질투가 가득하다면 그것은 딱 하나입니다. 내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다는 겁니다. 그 두려움이 뭘까요? 바로 내가 질투하는 대상이 나보다 훨씬 더 강해져서 나를 짓밟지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내 마음 가운데 불같은 질투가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그럼 내 마음 가운데 질투가 있다면 두려움이 있다는 뜻이고, 두려움이 있다는 것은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떠나 있다는 것을 뜻하는 너무나 자연스러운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우리 마음 가운데 질투가 일어날 때 이 질투 때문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그 역사하신 가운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살아서 역사하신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질투가 불같이 일어날 때, 또한 우리 마음 가운데 시기가 일어날 때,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하나님, 두려움에 파묻혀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오직 주님만을 붙잡고 주님만을 의지하고 모든 두려움을 이겨나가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역사하심 가운데 온전함으로 나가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